아 따가! 아 따가! 아 따가! 아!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에드머입니다. 오늘의 먹방은 제가 치킨을 시켜 먹을 돈이 없어서 그냥 레알 생닭을 그냥 후라이팬에 조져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너스로 순수 탄두리 가슴살까지. 저는 뭐 생, 생계형 먹방이기 때문에 그 많은 유튜브 시청자분들께서 댓글을 남겨주세요. 왜 이렇게 빨리 먹냐, 뭐 거지냐, 누가 쫓아오냐 하는데, 생계형이기 때문에 먹방을 위해서 하루 종일 굶고 하는 관계로 급하게 먹을 수밖에 없습니다. 배가 너무 고파서. 이거 칼집을 내야 된다고 알고 있는데 칼이 없는 관계로 칼집은 못 낼 것 같고, 칼집을 못 내는 대신 어, 안 뒤집히네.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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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뼈를 뚫었구나 내가. 소금이랑 통후추랑 또 저는 저기 삼억 오억 오천만 년간 바이칼 호수 땅속에서 생성된 다이아몬드 소금만 쓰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 그리고 후추, 통후추 그냥 팍팍 뿌려주세요 여러분들. 캡사이신 살짝만 뿌려줄게요. 과연, 과연 맛이 어떨지. 자, 가볼까요 여러분들? 익는 소리 들려요? 이게 다리가 되게 두꺼워요 생각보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익을 때까지 좀 오랫동안 굽도록 하겠습니다. 소리, 소리 좋다. 지글지글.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으면 되겠지. <laughs> 아이씨. 에이, 몰라. 근데 왠지 맛있을 것 같아. 아, 한번 뒤집어야 될 것 같아. 아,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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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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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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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 아, 따가! 아, 따가! 아, 근데 옆면이 안 익는데 어떡하지? 아, 따가! 아, 개새끼. 아. 어어어어. 아, 이렇게 고생했는데 맛이라도 있어야 되는데. 아, 따가! 아, 따가! 아, 따가! 아! 어. 아니, 안 탔어. 아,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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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 아, 따가, 씨발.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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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laughs> 아, 옆면을 못 굽나 이렇게? <clears throat> 어. 후. 후. 아, 빨리 먹고 싶다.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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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어이. 닭가슴살 빼놔야겠다. 아, 따고! 우! 다 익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치킨이 완성이 됐어요. 에드머의 손맛이 들어간 맛있는 수제 치킨. 뼈 없는, 아, 뼈는 있습니다. 자, 주문하신 치킨 나왔습니다. 아, 예, 잘 먹겠습니다. 맛이 과연 어떨지 여러분들 궁금해지는 순간인데요. 일단 닭다리는 손으로 잡고 뜯어야 되니까 여러분들 요 닭 젖살부터 먼저 먹어보도록 할까요? 음, 왜 이렇게 질기지? <laughs> 맛은 있네. 이게 양념이 이미 돼 있어요. 카레, 카레 맛? 살짝 매콤한 카레 맛. 훈제라 그런지 훈제라 그런지 그렇게 그다지 뻑뻑하진 않습니다. 어이구. 닭가슴살 좋아하시는 분. 자, 닭가슴살 다 먹었고요. 안 뜨겁네. 와, 익었어. 잘 익었어. 맛이요? 굉장히 담백합니다. 와, 이거 직접 구워 먹는 거 맛있네요.
맛이 굉장히 좋아요. 아세요? 아, 이게 다리가 되게 커요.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아, 와, 다, 다리가 근데 진짜 커. 다리가 커가지고 그래도 배가 좀 차긴 찹니다. 음. 실패. 너무 뜨거워. 지금 눈물 날 것 같아요. 다 먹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에드머가 직접 구워 먹은 치킨 끝났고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가격은 사천오백 원에 이 정도면 뭐, 아, 아 이제 닭, 닭젖살까지 하면은 어, 육천오백 원, 육천오백 원에 이렇게 먹었고요. 어, 굽는 과정은 많이 좀 귀찮긴 하지만 제 점수는요, 오늘은 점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삼백육십만 점에 어, 이백구십삼만 칠천팔백이십칠 점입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